이제 오타케마루를 보러 가야죠. 본편에서는 바로 이제 본체부터 나오기 때문에 삼묘켄의 3개의 칼 중에 저기 뭐야 번개 속성 검을 조심해야 되기 때문에 금레브를 씁니다. 그리고 활력보 뭐 방어력 늘려주는 것들은 상관이 없어요. 그 다음에 이제 감속을 위한 정레브 정도 씁시다. 보시면 삼묘켄 3단치기 세 자루 한꺼번에 치기 나오죠? 이폰 타타라요? 가만히 안 서 있으면 그냥 일단 지르세요. 그리고 일란이 있기 때문에 뭐 할 거 없으면 그냥 일란이라도 풀어줘요. 그게 진짜 크거든요. 가만히 안 있죠? 둘, 셋. 자, 일란 한번 더 풀어줍시다. 몸마. 가만히 있어. 지금 되게 뭐야 물 흐르듯이 때렸죠? 사실 되게 위험한 패턴이 몇 개 나왔거든요? 근데 나올 뻔한 거를 제가 그냥 2폰으로 다 끊어버린 거예요. 이거 공략할 때는 아메노우즈메는 못 쓰겠다. <laughs> 가뜩이나 이거 서버로 타니까 공격 회피를 다 그냥 오토로 다 하긴 하는데, 일단 오타케마루 자체가 되게 귀찮은 보스이기도 해요. 막상 패턴 종류가 되게 많아서. 근데 제가 졸지 딜찍누가 됐는데, 근데 오타케마루가 이제 패턴을 볼 때 얼마나 귀찮은 보스냐면, 삼묘켄의 번개검만 안 맞으면 돼요. 그것만 안 맞으면 그래도 할만해요. 그거 맞는 순간 난이도가 좀 괴랄해지긴 합니다. 도해를 보시면, 도해 한번 잠깐 보도록 해요.